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 이세환입니다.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요. 근데 사실은 정확한 대답은 수술해봐야 안다예요. 수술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부분들이 있는 게, 우리가 코가 늘어나려면 일단 첫 번째는 피부가 늘어나야 될 거고, 두 번째는 안쪽에 늘어난 상태로 버틸 수 있도록 안쪽에 구조물이 버텨줘야 되거든요. 그러면 안쪽에 구조물이 버티려면 그 안쪽에는 연골 구조물을 튼튼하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, 이 연골 구조물이 튼튼하지 않으면 아무리 높여놔도 무너지거든요. 반대로 안쪽에 구조물을 튼튼하게 만들어놔도 피부가 너무 타이트하면, 피부가 안 늘어나면 누르거든요. 그러면 안쪽에서 눌리면서 휘거나 하는 문제들이 생겨요. 우리가 그걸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은 있죠. 안쪽에는 연골이 원래 구조물들은 조금 부드러운 구조물들인데, 본인이 너무 힘이 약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자가 늑연골을 쓰거나 아니면 기증 늑연골 같은 연골을 써서 좀 튼튼한 연골을 써서 지지 기반을 만들면 코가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는 거고, 그 상태에서 본인이 피부가 조금 더 잘 늘어나는 좀 말랑말랑한 성향이면 그러면 조금 더 피부가 잘 늘어나서 코가 높아질 수 있고요. 사실은 수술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변수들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약간 예측은 할 수는 있어요. 환자분들한테. 어떻게 하냐면 진찰을 할 때 코 피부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제가 보고 씨티로 본인 안쪽에 구조물들, 연골 크기나 이런 걸 보죠. 그래서 어느 정도 늘어날지를 가늠을 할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얼마나 늘어날 수 있는지 이거는 수술을 해봐야 알 수 있어요.
코 성형을 해도 왜 한가인이나 민효린 코가 될 수 없을까요?
코 높은 연예인분들 있잖아요. 그 사진 진짜 많이 갖고 오거든요. 근데 환자분들한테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, 어, 코라고 하는 건 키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그냥 본인 지금 코는 키로 따지면 한 남자로 치면 그냥 백칠십 정도 되는 거예요, 보통. 근데 한가인 씨 코는 농구 선수라고 생각하면 돼요. 한 이 미터. 근데 우리가 코 수술은 뭐냐? 깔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백칠십인 사람이 깔창을 끼고 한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깔창을 껴서 백칠십오 정도 되는 것까지는 괜찮겠죠. 삼십 센티미터 깔창을 껴서 이 미터를 만들면 괜찮을까요? 그게 수술이에요. 한마디로 한가인 씨는 이 미터, 본인들은 백칠십. 농구 선수를 내가 깔창을 껴서 만들 수 있느냐? 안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. 내가 깔창을 껴서 농구 선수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. 똑같은 거예요. 수술적으로 그렇게 될 수는 없어요. 내가 가진 범위 내에서, 그러니까 하이힐이랑 깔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정도까지 범위가 무리가 없는 선이에요. 보통은 뭐 키로 따지면 오, 육 센티미터, 뭐 무리한다면 칠, 팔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갈 수 있겠죠. 근데 그 이상 가면 무리가 되는 거예요. 얼마만큼 높일 수 있을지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